여러분, 노후 경유차 몰고 계신가요? 차 바꿀 계획 있으세요? 주목하세요. 정부가 미세먼지 저감을 위해 총 이백칠십오억 원 규모의 국비 지원을 시작합니다. 환경부 원주지방환경청이 강원도와 충북 지역 스무세 개 시군을 대상으로 대규모 지원에 나섰는데요. 강원도에 이백일억 원, 충북 다섯 개 시군에 칠십사억 원이 배정되었습니다. 이번 지원의 가장 큰 특징은 대상 차량이 확대됐다는 점. 이제는 사 등급 경유차까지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. 이 지원금은 어떻게 사용되나요? 총 백팔십육억 원이 자동차 부문 대기질 개선에 투입됩니다. 크게 세 가지 방식으로 지원이 이루어지는데요. 첫째, 노후 차량 조기 폐차 지원입니다. 이천오 년 십이월 이전에 등록된 사십오 등급 차량이 대상이고요. 동일 소유 육 개월 이상, 최근 이 년간 검사 통과, 정상 운행 가능해야 합니다. 둘째, 매연 저감장치, 이른바 DPF 부착을 지원합니다. 셋째, 전기차나 수소차 같은 친환경 차량으로 교체 시 추가 보조금이 지급됩니다. 특히 올해는 경유차뿐 아니라 휘발유,